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수 낚시꾼수산입니다. 경매 전에 영상을 한번 돌려보면서 오늘 뭐가 나왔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칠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. 어, 낚시로 잡으시는 분이죠. 어, 농어, 농어가 농어 네 마리, 뭐 참돔 한 마리네요. 네. 이렇게 배에서 이제 갖고 오는 겁니다. 저렇게 그물로 갖고 오면, 저 뜰채로 갖고 오면 고기가 상합니다. 그래서 바게스에다가 이제 담아서 이렇게 이쁘게 갖고 오는 겁니다. 어우, 몇 마리 정도 잡으셨네. 어, 한, 이, 한, 또 하루 조업으로도 많이 들어오시는데 한 이, 삼 일 조업으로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상태를 잘 봐야 됩니다. 농어 같은 경우는 자연산 농어는 수족관 보관이 절대 안 돼요. 그래서 한 잘못 갖고 오면 하루 이틀이면 그냥 바로 까져버려요. 고기가 많이 상하는 거죠. 잘 봐야 됩니다. 상태 좋은 거로. 요거는 이제 붉바리인데 작은 개체죠. 네. 어, 너무 작고, 여기는 이제 뭐야 이게 장갱이, 우럭, 뭐 돌도, 그 다음에 괴도라치 이렇게 한 마리씩 있네요. 요거 이제 쏨뱅이요. 이거는 끝에 있는 건 이제 붕장어입니다. 네, 이번 주 월요일부터, 어제부터 이제 한몸 물때가 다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갯장어 물때가 시-, 오, 시작돼서 갯장어들을 봐야 되는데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보통 갯장어 가격이 가장 핫할 때, 이 가장 비쌀 때죠. 비쌀 때가 바로 이제 초복, 중복, 이렇게 초중복이 가까울 때, 이, 이 초복이 칠월 이십일인가요? 그래서 이번 물때, 이번 주 물때가 가장 이제 갯장어가 가장 비쌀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이유는 정확합니다. 이제 소비가 많으면 경매 가격은 비싸집니다. 어, 횟집이나 뭐 이런 데서 찾는 데가 많아지겠죠. 그러면 당연히 이제 저희 이제 우리 중매들끼리 경쟁을 하다 보면 어, 가격이 상승이 됩니다.
저번 주 마지막에 이제 한 경매 가격이 한 사만 원. 요게, 요게 십 킬로인데, 요게 십 킬로인데 이제 키로에 사만 원, 이제 사십만 원. 요거 하나에 사십만 원씩 나갔어요. 요번 주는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. 사십만 원이 넘을지 안 넘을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. 수수료 주고 뭐 하면 이제 거의 키로에 한 사만 한 삼천 원, 사만 사천 원 이 정도 되겠죠. 근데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갖고 가면 일 킬로그램 죽습니다. 그래서 로스를 한 이 킬로그램 잡아야 돼요. 그러면 키로에 오만 원씩 되겠죠. 제가 지금 판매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. 키로에. 할인할 때는 사만 원, 그리고 정상 가격으로 팔 때 제가 오만 원에 파는데, 근데 저도 이제 손을 못 대는 시기가 온 겁니다. 요, 요 잠깐 요, 요때 가격이 확 올라갈 때, 그때는 저도 이제 뭐 저 갯장어 샤브샤브를 키로 육만 원, 칠만 원 횟집에서 이제 파는 것처럼, 식당에서 파는 것처럼 칠, 팔만 원씩 제가 팔 수는 없으니까요. 그냥 잠시 멈추고 다른 수산물을 이제 손님분들께 보내드리는 거죠. 이제 문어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문어가 많이 없답니다. 네. 뭐 금어기 끝나고 이제 다시 태어나는 아가들이랑, 그리고 또 요런 건 큰 개체들이죠. 이런 거. 이쪽도 문어가 있네요. 여기도 문어가 좀 나왔는데 수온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와도 싹 죽어요. 그래서 좀 요 여름에는 조금 좀 죽은 것들도 그렇고 잘 보고 사야 됩니다. 여기 소라 조금 있네요. 참소라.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군내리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들이 다 나가 있네요. 이제 조업을 하러. 와, 배들이 많이 빠져 있네. 원래 여기 꽉 차는데 그래도 내일 내일 모레 이제 조금 물건 좀 나올 것 같네요. 이렇게 다 나갔죠, 배들이 전부. 자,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